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종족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kogola님 프로토스, 그 다음에 에이스 저그. 에이스 본인이 이제 프로토스를 주로 하고, 좀 전판에도 프로토스를 했던 것처럼, 그리고 이제 kogola님은 프로토스 걸렸는데, kogola님은 프로토스를 잘 못하신다고 본인 입으로 말씀하셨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방향은 10시와 7시, 이렇게 10시와 7시 방향으로 각각 배치가 됐습니다. 자, overlord 정찰 방향 괜찮죠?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뭐 날빌 같은 거 딱히 뭐 랜덤이기 때문에 사실 날빌 준비하기도 어렵지만, 그래서 정상적으로 이제 운영을 갈 것 같은 양쪽 모습입니다. 자, 링잉 블룸 같은 경우에는 요 앞부분에 초월지 고치가 있고, 요 자리에 이렇게 미네랄이 없어지고 나서 <clears throat> colony를 건설할 수가 있어요. 저그 입장에서 물론 다른 종족한테는 의미가 없지만, 저그는 여기에 colony를 건설할 수가 있고, sunken colony 등등. 그래서 기지 방어에 상당히 유리한 점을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맵입니다. 링잉 블룸은. 입구가 이렇게 좁은 상태예요. 처음엔 좁은 상태고, 저그 에그를 파괴하고 나면 넓은 입구로 바뀌는 그런 형태의 맵입니다. 자, kogola님 probe가 정찰을 나가다 말고 들어옵니다. 상대방 종족 정도는 파악을 아마 해야 앞으로의 어떤 빌드를 짜는 데 있어서 지장이 없을 텐데, 아예 my way, 나는 내 할 일 하겠다. 정찰은 의미가 없다. 네. 왜냐면 초반 플레이를 안 할 거니까 정찰이 의미가 없다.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실제로 프로급 어떤 고수들 경기에서보다 초보들 경기에서의 정찰은 약간 그냥 잘하는 사람들 보고 따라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실제로 정찰을 가서 알아낸 정보로 유추를 잘 하지도 못할 뿐더러 상대방 뭐 건물만 보고 어떻게 빌드를 갈지 예측한다던가 이런 부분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정찰로 얻는 이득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초보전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점을 생각을 하고 아마 정찰을 아예 생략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이제 가스와 포지까지 올려주면서 어떤 업그레이드를 빨리 준비하거나 혹은 photon cannon으로 방어선을 구축하려고 하는 걸 수도 있겠네요. Photon cannon 안쪽에 짓습니다. 이거 안쪽에다가 짓는다는 거는 무슨 의미죠? 초반 저글링 러쉬를 대비하겠다는 것 같은데 실제로 초반 저글링 러쉬를 밀고 오고 있네요. 아마 에이스님이 어떤 이전에 썼던 전략, 에이스님이 예전에 저그를 한 적이 있었나 잘 모르겠는데 그런 걸 아마 알고 있나 봐요. 초반 러쉬를 되게 효율적으로 심시티를 하면서 이 저글링들이 사실상 이제 힘을 못 쓰게 돼버리겠죠. 이 photon cannon이 완성이 곧 되는 거고, 이 저글링들 6개로 이걸 깰 수는 있는데 zealot이 아마 나올 거기 때문에 zealot이 안 나오나요? 저글링 이제 photon cannon 하나에 약간 쫄아가지고 빠졌는데 쫄 필요 없죠. 네, 추가 저글링 기다린 거였고, 여기서 photon cannon과 photon cannon을 짓는 것도 photon cannon을 짓는 거지만 그 zealot이 나와야 됩니다. 네, probe 나오는 거 좋은 판단이고요. Probe 나오는 건 좋은 판단인데 Sunken? 잠깐, sunken 지었나요? 언제 sunken 지었죠? 제가 저걸 못 봤네. 아, 이게 이렇게 돼요. 이게 이렇게 됩니다. 이 링잉 블룸에서만 통하는 전략인데 제가 sunken을 못 봤네요. 링잉 블룸에서는 이렇게 안쪽에 sunken을 지을 수가 있고, 그 sunken이 잘 안 보여요. 실제로 이렇게 안 보입니다. 안 보이기 때문에 강제 어택이 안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프로토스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죠. 아, 이거 링잉 블룸의 맵의 특성을 알고 전략을 준비해온 모습이, 이걸 랜덤인데 이렇게 써먹는다는 것도 굉장히 놀랍네요. 저는 저그가 링잉 블룸에서 이렇게 러쉬를 할 수 있다는 거를 알고는 있었는데 랜덤에서 나온, 랜덤적으로 나온 에이스님이 이 전략을 구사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진짜. 채팅 보이냐고 물어봤는데 이게 관전자가 채팅을 칠 수가 없어서 에이스님이 대답을 해줘야 되죠. 현재 이거는 속수무책입니다. zealot이 이 sunken colony를 때리려고 할 때 두 마리만 때릴 수가 있어요. 이 밑으로는 못 붙거든요. 이 초월체 고치 때문에 밑으로 못 붙고 위에만 딱 두 마리 붙어서 때릴 수 있기 때문에 zealot으로 걷어내기가 정말 까다로워요. 마린이랑 달라요. zealot은 두 마리밖에 못 붙는 이 위치이기 때문에 이런 초보 대전에서는 사실상 이거에 대한 어떤 해법이 글쎄요, 잘 보이지 않죠. 고수들은 이제 probe나 photon cannon 등을 동원해서 막아낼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저그가 완전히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맵 잘못 알았다고 하는데 링잉 블룸이 원래 이런 맵이죠.
이 전술 같은 경우에는 맵을 헷갈렸다고 3경기가 플라즈마인데 2경기 플라즈마인 줄 알고, 아니 근데 딱 봐도 플라즈마는 위아래로 길기 때문에 이게 티가 나는데 어떤 맵의 준비가 조금 미흡했다고밖에 볼 수가 없. 근데 실제로 이거를 플라즈마가 아니라고 알았다고 해도 이런 러시 같은 경우에는 초보 구간에서 막는 방법이 사실 없는, 어떤 막는 방법을 잘 찾지 못하는 전략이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kogo라님은 GG를 칠 이제 예정이고, 실제로 이 맵이 링잉 블룸이라고 알고 진행했다고 해도 이 러시에 대응을 할 수 있었을지는 미지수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